네, 안녕하세요. 민타일 시공팀장 나규복입니다. 이번에 그 스탠리에서 그 유선 그라인더를 협찬받았는데 그 에스지 칠천백 번짜리 이제 그 그라인더인데 힘도 좋고 이제 모든 면에서 이제 좀 장단점을 좀 이렇게 이제 저희가 이제 써보려고 지금 이제 한 네다섯 군데 현장에서 이제 시험 가동을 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계속 영상으로 해서 이제 계속 남아서 종합해서 한번 올려볼 건데요. 그거 한번 잘 이렇게 봐주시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써봤을 때는 회전력이 많다 보니까 음, 잘리는 면도 개인적으로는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조금 단점이라고 하면은 무게감이 일반 타 이제 그라인더에 비해서는 좀 무겁고, 그리고 조금 아쉬운 거는 이제 스위치 부분이 조금은 아쉬운데 그래도 쓰는 데는 크게 지장되지는 않고 문제는 없어요. 근데 또 무거운 거는 또 장점은 또 한 가지, 저희 같은 인테리어 하다 보면은 그 이제 도면치기 졸리컷이나 이제 이런 걸 하시, 할 때 저희가 이제 어 기계를 많이 사용하는데 설치를 이거 같은 경우는 아직 주, 제작된 게 없기 때문에 저희가 손으로 이제 졸리컷을 많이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무게가 있으니까 이 안정감은 있어요. 밀 때. 일반 이제 그라인더는 좀 가벼워서 자유자재로 밀면은 좀 약간 잘못 누르면은 까딱하면 이발 나고 그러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안정감이 있어서 좀 그 부분은 자연스럽게 좀 잘 나가는 게 좀 장점이고요. 저뿐만 아니라 이제 제 이제 저희 동생 시공자들이 다 각자 개개인이 이제 한 번씩 사용을 해보고 이거를 좀 영상도 한번 같이 담아서 이렇게 올리겠습니다. 잘 봐주세요. 드디어 이제 도착했어요. 구례. 전라도 이제 구례에 도착했고요. 이제 또 스탠리에서 또 이렇게 협찬이 들어와가지고 우리가 이 영상을 또 한번 찍어볼까 해서 이렇게 또 이 박스채로 들고 왔어요. 그래가지고 제품이 이제 그 유선 이제 그라인더 이제 에스지 이제 칠천백 번짜리가 이제 들어왔는데 이게 좀 좋다고는 해봤지만 내일 한번 이제 써볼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떤지 저도 한번 궁금하고 좀 관심 있게 봤던 제품인데 그래도 한번 잘 봐주시고요. 이게 뭐 그냥 제 입장에서 언박싱 한번 해보고 싶어서 이게 왔는데, 가위 있니? 칼이나? 없어? 잠깐만, 이게 안 뜯기네요? <laughs> 일단은 에스지 칠천백 번짜리를 오픈했어요. 그리고 보시면은 설명서, 설명서 보시면은 좀 어, 그냥 여러 가지 있지만 메인으로 다 영어라 제가 좀 약해요, 영어에. 근데 이제 조립 설명은 이렇게 다 이제 간단하게 돼 있어요. 편하게 볼 수 있게끔. 근데 이, 이 제품은 유심히 저도 개인적으로 많이 찾아보곤 했지만, 근데 힘도 좋고 일단 좋다고 하니까 제가 한번 관심 있게 봤던 제품이라 한번 써보고는 싶었었어요. 자, 이런 식으로 나왔는데 스위치가 이제 어, 옆에 있네요. 근데 이제 스위치를, 이게 좀 좋은 게 뭐냐면은 전에 이제 예전 타 그라인더 같은 경우는 이 스위치가 되게 빡빡하고 그런데 쓰기도 좋고 편해요. 일단은 켰을 때, 켰을 때는 비슷해도 끄는 원터치 방식으로 이렇게 살짝만 건드려도 딱 꺼지는 기 때문에 좀 안정성도 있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무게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좀 무겁, 무거운데 일단은 이제 이 중요한 거는 썼을 때 이제 이 진동이나 이런 거에 봤을 때는 좀 안정감이 있어야 되니까 이거를 일단은 조립은 내일 한번 조립하면서 일단은 해보겠고요. 별로 이제 크게 이제 기성품 보시면은 이제 날 줄 수 있는 거랑 이거 같은 경우는 조절. 이 그라인더가 우리 타일용보다는 타일용만 쓰는 게 아니고 이제 다른 거 연마날이나 이런 것도 같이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절해서 바꿔 낄 수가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음 제가 봐서는 <clears throat> 이거랑 이거랑 이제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 크기별로 좀 약간 작은 거 큰 거 있어요. 그래가지고 연마용이나 타일용이나 두 가지로 공용으로 쓸 수 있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갖고 두 가지를 넣어주신 것 같고, 그리고 이거 같은 손잡이를 별도로 옆에다 이제 장착을 할 수 있게끔. 근데 이제 우리 다 아시다시피 타일하는 사람 같은 경우는 이 손잡이를 별도로 쓰지를 않, 않기 때문에 이제 그것도 이거는 이제 좀 생략할게요. <laughs> 그리고 타일 카바 들어가고 날 들어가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내일 한번 시험으로 한번 써보고요. 해머드릴은 왔는데 한번 이것도 오픈해 볼게요. 이것도 내일 쓸 거예요. 우리 여기 좀 깔 데가 있는데, 짠! 오! 역시 새 제품이 좋긴 좋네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겸용으로 뭐 정은 종류별로 여러 가지로 교체해서 쓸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구성품은 잘 되어 있는 것 같고, 음, 이제 사용하신 분이 아시다시피 뭐, 음? 보면 아시겠지만 크게 이제 설명할 거 없지만 무게감은 확실히 틀려요. 오, 무게감은 틀린데 이것도 원터치 방식으로 되는 거네요. 괜찮네요. 네, 이것도 내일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구성 제형 같은 경우는 내일 이제 제가 한번 보고 확실히 써보고 이제 어떤지 한번 그거는 제가 말씀드릴게요.
외모는 괜찮다.
음, 외모는 좋고 손잡이나 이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마음에 든 거는 이 스위치, 음. 스위치 자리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보통 이렇게 다 눌러가지고 푸시 형식으로 스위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떨 때 원터치 방식이니까 쓰기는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장구장도 좀 덜 날 것 같고 일단은 괜찮아요. 아니, 보통 이게 너무 가벼워도요, 이거를 우리가 이제 바닥 같은 부분적 철거도 있고 하기 때문에 쓰시면서 철거도 해야 되는데, 보통 타 제품 같은 경우는 쓰다 보면은 가볍다 보면 힘이 무리하게 들어가고 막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이거 같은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들 때는 조금 약간 무게감이 있어도 바닥이나 이게 철거나 벽이나 이렇게 할 때는 자연스럽게 좀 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이 전달이 좀 들어갈 것 같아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응.
음.
그래서 이게 좀 그런 면에서는 좋고 안정감이나 이렇게 잡았을 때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무튼 재밌게 내일 한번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봐주세요.
현장에서 만나요.
네, 바이바이.
성민 씨, 스탠리로 그라인딩 해봤잖아요, 지금.
네. 네. 네.
어때요? 우리
제가 호주에서도 했다시피 호주에서는 마키타라는 브랜드를 제일 많이 쓰는데 저는 이 버, 버튼 스위치는 익숙해서 이렇게 낯설지가 않아서 괜찮았는데 그런 출력이랑 이런 게 힘이, 힘이 좋아서 힘이 좋아서 이게 미는데 이렇게 다른 거는 타일이 강하거나 이렇게 할 때는 날이 막 이렇게 휘거나 이러는데 저거는 부드럽게 나가는 거는 그 하나는 좋았거든요. 좋았어요.
스탠리 그라인더 사용한 후기 설명해 주세요.
네. 어, 일반 그 저희가 쓰는 계양 그라인더보다 무게가 좀 나가는데 장점하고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무거워서 조금 안정감이 있다고 해야 되나? 무게감이 있어서 좀, 네, 안정감이 좀 있는데 오래 쓰면 무거워서 좀 힘이 들어요. 네, 이게 회전 속도가 좀 빨라서 그런지 이발이 나가는 거는 좀 덜한 것 같아요.
어, 어,
네, 그러니까 서로 장단점이 있어서 자기한테 맞는 거 그냥 찾아서 쓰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스탠리 거도 써보니까 좋기는 좋아요. 좋은데 어, 이거를 서로 장단점이 있으니까 이걸 자기 개인의 취향에 맞게 쓰는 게, 네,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어쨌든 이렇게 협찬해서 써보게 됐잖아요.
네. 네.
기분은 어땠어요?
아, 기분은 좋았어요.
다른 게 올 줄 알았죠.
네.
똥을 빼려고 하지 말고 이 라인 칼 있잖아.
<laughs> 어쨌든 감사합니다.
우리가 딸 것만 어? 홈글 똑같이 홈글듯이 그걸 만드는 거야, 라인을. 어, 봐.
저는 이제 스탠리 뭐 열풍기라든지 아니면은 스탠리 칼도 가지고 있고 임팩 어, 세트도 가지고 있어서 개인적으로 스탠리 공구에 대해서 많이 좋아하기도 하고 이번에 협찬해 주실 때 많은 기대를 갖고 사용해 봤는데요. 어, 일단 저는 그라인더를 보쉬, 마키다, 계양 이렇게 세 가지 그라인더를 사용하고 있는데 다 이제 스탠리 그라인더랑 같은 스위치 방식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 제일 좋은 점은 일단 속도가 제일 빨라가지고 뭐 포세린이나 아니면은 바닥 타일 같은 거 이제 자를 때는 회전력이 빨라가지고 되게 쉽게 잘라지고 손목에도 무리가 좀 덜 가고요. 그 다음에 이게 회전력이 빠르다 보니까 손으로 누르지 않고 그 회전력을 이용해가지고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쭉 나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좀 더 쉽게 잘리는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졸리컷팅 할 때는 그 저는 마키다나 뭐 이제 보쉬에 비해서 좀 스탠리가 좋다고 생각한 거는 이게 body가 조금 슬림해요. 그래가지고 정, 졸리컷이 저희가 좀 얇게 따다 보니까 정밀하게 좀 따야 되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회전력이 좋으니까 이게 날이 밖으로 밀리는 것보다는 좀 일자로 쭉 가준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그거 할 때는 좀 더 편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일단은 장점, 장점, 무게감이 있어서 흔들림이 별로 없다는 게 장점이기도 한데 단점이기도 해. 그리고 알피엠이 높다 보니까 음, 힘이 좋게 느껴지는 거지. 육백, 그러니까 요거, 요 모델이 아마 육백오십 와트일 거야. 얘가 칠백오십이고.
음.
근데 약간의 차이인데도 확 느껴져. 그 대신에 정숙성은 얘가 좀 더 낮고, 정숙성은.
음.
근데 이렇게 딱 쳤을 때 확 돌아가는 거. 장점은 슬림해진 거. 지금 얘랑 비슷하지. 힘이 좋은 거. 단점, 얘가 좀 내구성이 없어 보여. 이격이 너무 많아. 나는 여기 있는 걸 선호하거든, 스위치를. 뒤에 있는 거보다.
아.
왜냐면 뒤에 있는 거는 쑥쑥 칠 수도 있거든.
또 반대로 얘기하기도 하는데.
근데 얘는 손으로 하지 않으면 안 돼.
아.
그리고 옵션을 추가했으면 좋겠는 게, 우리가 이렇게 안전 카바를 떼고 쓰는 게 면체할 때는 안 보이거든.
네.
그냥 일, 일반 자르는 거는 되는데, 근데 우리가 좀 안전하게 쓰고 싶으면 이거를 디월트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안전 카바를 쉽게 돌릴 수 있는 구조였으면 좋겠어.
손으로 돌릴 수 있게끔?
손으로 돌려서 항상 바꿀 수 있게끔.
음.
그러면은 뭐 면치를 하든 뭐라든 내가 돌려서 쓰면 안전하거든. 음. 그런 부분이 좀 아쉽고, 그 대신에 가성비가 좋잖아.
그쵸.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출력이 이렇게 센 상태에서 이 정도의 가성비를 갖고 있는 건 또 스탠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가성비. 근데